안녕하세요. 문지방 워리어의 저는 아이샤입니다. 2019년 별자리별 재물운을 가지고 왔습니다. 양력 2월 20일에서 3월 20일 물고기 자리입니다. 2019년 물고기 자리의 재물운은요, 비용 측면에 있어서는 조금 유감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좋다고 얘기할 수가 없거든요. 2019년에 물고기 분들은요, 인간관계가 굉장히 활발해져요. 그런 반면에 뭔가 지출이 좀 많이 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출은요, 그렇게 나쁜 지출은 아니에요. 오히려 근거 없는 부업이라든지 재테크, 투자, 인간관계가 활발해지면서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들리게 되는데요. 이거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람들과 만나서 맛있는 거 먹고 차 마시고 술 한잔하고 이런 거는 괜찮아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 사람들에게 시간을 투자하는 것, 그리고 내가 즐기면서 쓰는 것, 너무 심하게 즐기면서 쓰는 거 말고 적당하게 즐기면서 쓰는 것, 이런 것들은 오히려 나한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생길 수 있지만, 사람들에게 들려오는 이야기들 있잖아요. 이거 너한테만 알려주는 건데 정말 VVIP들한테만 주는 정보야 막 이러면서 지금 여기에다 투자를 하면 막 이렇게 하면 막 천사의 목소리로 낭낭하게 들려오는 그 악마의 속삭임 같은 이런 재테크라든지 부업, 주식 이런 거에는 절대 2019년에는 손을 대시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조사를 하고 알아봤어도 사실 운세가 그닥 좋지 않기 때문에 내가 투자 비례, 또 시간 투자 비례, 노력 투자 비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하시더라도 알고 하셔야 돼요. 이거를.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더 좋다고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 2019년에는요. 물고기 자리 분들 그냥 여윳돈이 좀 생긴다면 투자나 부업이 아니라 재테크가 아니라 저축을 추천드립니다. 내 지갑 단속을 철저히 하시길 바랍니다. 2019년 물고기 자리 분들 부자 되세요. 양력 1월 21일에서 2월 19일 물병자리입니다. 2019년에 물병자리 분들의 재운은요, 좋은 순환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쓰고 들어오고가 순환이 잘 이루어지는 한 해입니다.
나중에 전체 운에서도 얘기를 하겠지만 2019년 물병자리 분들은요, 새해계로 나아가는 것이 아주 좋은 운기를 끌어나가는 하나의 포인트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하나의 일들만 따져보면 지출이 늘어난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의 통장이 점점 점점 비어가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지만 이런 경험을 통해서 결과론적으로 내년 이후에 아주 큰 돈을 끌어당기는 하나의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슷하게 같은 일을 하고도 큰 돈을 손에 넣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하던가 아니면 남들과 다른 경험을 함으로써 인생의 꽃도 피고 또 재운운도 꽃이 피는 그런 한 해입니다. 적극적이며 유용한 형태로 돈을 사용하는 것을 고려하신다면 그로 인해서 나의 운기가 그리고 나의 재운이 올라갈 겁니다. 2019년 물병자리 분들 부자 되세요. 양력 12월 22일에서 1월 20일 염소자리입니다. 2019년 염소자리 분들의 재물운은요, 수입이 좀 줄어들어서 그다지 좋은 상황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크게 줄어드는 것은 아니고요. 또 수입이 전혀 없지도 않기 때문에 너무 안 좋게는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염소분들은 염소답게 행동하는 것이 바로 2019년 하나의 큰 테마이기도 하고요. 이를 위한 비용이 발생한다는 것뿐입니다. 2019년에 염소분들에게 있어서 돌발적인 수익을 기대할 순 없지만 본인들의 지갑 컨트롤을 잘 하신다면 나쁘다고만은 얘기할 순 없습니다. 또 향후 경제 계획을 잘 세운다는 의미에서 아주 좋은 시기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활용해서 얼마나 벌고 싶은지를 잘 생각해 보세요. 막연하게 하늘에서 돈이 비처럼 내려온다든지 로또에 당첨된다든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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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권에 당첨된다든지 요런 거는 아닙니다. 금전에 대해서 2019년뿐만 아니라 향후 5년 아니면 향후 10년의 계획을 천천히 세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19년 염소자리 분들 부자 되세요. 양력 11월 23일에서 12월 21일 사수자리입니다. 2019년에 사수자리 분들의 재운은 그렇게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내가 비용면으로 무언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내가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대출을 받는다거나 해서 무언가 일을 시작한다라는 것은 좀 뒤로 미뤄 놓으셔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있어도 이번에는 좀 참으셔야 하고요. 혹시 이미 일이 시작이 되었거나 무언가가 진행이 되기 시작했다라고 한다면 은행 잔고를 잘 정리하셔서 꼭 필요한 곳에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대출이나 또 지나친 쇼핑 같은 것은 정말 나의 온기를 많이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2019년에 생기는 부채들은요, 이것이 나에게 굉장히 큰 손실을 가져다 줄 수가 있습니다. 철저하게 나의 은행 잔고를 잘 계산하고 현명하게 돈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2019년 사수자리분들 부자 되세요. 사수자리분들 화이팅입니다. 양력 10월 24일에서 11월 22일 전갈자리입니다. 2019년 전갈자리분들의 재물운은요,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삶이 반영이 되는 재물운입니다. 두 가지를 예를 들 수가 있는데요. 혹시 정당하지 않게 내가 금전적인 이익을 챙겼다면 이 일들이 나에게 2019년에 큰 타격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까지 주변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내가 돈벌이에 너무 심하게 매달리지 않고 내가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해오신 분들이라면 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2019년에 생각지도 못한 수입이 내 손에 들어온다면 지금까지의 내 삶이 잘 살아왔다는 것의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2019년 이후에도 나의 길을 묵묵히 가신다면 더욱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내 손에 들어온 뜻밖의 수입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한번 베풀어 보세요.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가족들과 여행을 간다든지 선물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전갈자리 분들에게 큰 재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2019년 전갈자리 분들 부자 되세요.
양력 9월 24일에서 10월 23일 천칭자리입니다. 2019년 천칭자리 분들의 재물운은요, 지출에 매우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여유 자금이 있다면 이것으로 무엇을 활용하는 것보다는 은행에 넣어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천칭자리 분들의 재물운은요, 2019년에 무언가 큰 돈이 들어올 수도 있는 반면에 또 큰 돈을 지출할 가능성이 높기도 합니다. 들어온 만큼 나갈 수도 있는 거죠. 될 수 있으면 큰 돈이 들어왔다고 해서 무언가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것보다는 저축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운 좋게 들어온 큰 돈이 쉽게 나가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2019년에 본인을 위한 투자에 대해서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요가를 한다든지 산에 간다든지 맛있는 걸 먹는다든지 하는 건 천칭자리 분들의 운기를 높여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2019년에 나에게 큰 돈이 들어온다면 될 수 있으면 나를 위한 투자 외에는 저축을 추천드립니다. 2019년 천칭자리 분들 부자 되세요. 여기까지 2019년 별자리별 재물운이었습니다. 저는 문지방 워리어의 아이샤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항상 매번 감사드립니다.